어쨌든 레알 마드리드 대 리버풀, 리버풀 대 레알 마드리드 하면서 예측.
어. 이야, 요거 전 레알 마드리드 갑니다.
레알 마드리드.
어, 벤제마, 호드리고 갑니다.
이제 고향에서 호드리고 비니시우스.
예, 호드리고, 비니시우스.
네.
예. 드디어.
먼저 좀 축하드릴 일이 최근에 취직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로, 그토록 염원하던 지도자로
예. 뭔데요? 어, 저기 이게 중요한 건 있잖아요.
좀 소개를 해주시죠.
명장을 아는 거죠.
<laughs> 네.
<laughs> 에프씨 트로킨즈라고 제 감독에 임명이 됐습니다.
네네. 에프씨 트롯 퀸즈.
에프씨 트로킨즈입니다.
네.
예. 어우, 제가 보니까 보는 눈들이 높아요.
네.
<laughs> 하다 하다 별걸 다.
<laughs> 아니, 요즘 이제 그 여자 축구 뭐 붐이지 않습니까?
네. 붐이죠.
뭐 골때녀도 있고.
음. 골때녀, 그렇죠.
근데 이제 골때녀의 어떤 축구계 선후배들이 다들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예. 근데 왜, 예.
근데 위원님은 이제 그 정식 리그라고 치면 거기가 이제 독립구단이라고, 아무래도 대한민국 트롯 열풍이 또 불다 보니까 트로트와 축구가 만났다.
네네. 네네.
네.
아, 근데 선수들의 열정이 대단합니다. 에프씨 트로킨즈 선수들과 같이 호흡을 한다는 자체가 저에게는 희망이고요.
네네. 네. 저는 이제 또 더 큰 틀에서 보지 않습니까? 제가 무슨 선수도 아니고 그 안에 뭐 기-, 기량이나 이런 거 보기보다는 저는 이제 큰 틀로 보는데, 어, 이거 나쁘지 않다.
네네네. 네네. 네. 네. <laughs> 어, 누구?
제가 봤을 때 그런 어쨌든 생활 축구지 않습니까?
<laughs> 괜찮다?
전문 프로 선수, 선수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 생활 축구계의 맨시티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어, 오.
내가 봤을 때 누군지 어떤 분이신지는 제가 몰라요.
네네네.
하지만 이거 쩐주가 확실하다.
예. 어.
<laughs> 선수가 열 명인데 코칭 스태프가 네 명이다.
<laughs> 그래서 네.
이거는 <laughs> 예? 이거는 상당한 투자다.
제, 제가
네? 아니 여러분, 여자 축구 생활 축구인데 선수가 열 명인데 감독 이상윤, 코치, 골키퍼 코치, 피지컬 코치까지.
코치 김, <coughs> 김동호, 김, 김, 김동섭이, 그리고 또 피지컬 코치 신경식 갖출 건 다 갖췄습니다.
네. 네.
열정이 대단합니다.
네네.
그리고 정말 트롯과 신선한 바람을 일으켰기 때문에 트롯과 축구의 만남.
네. 네.
경기는 아직 안 해봤지만 이들, 이들이 정말 잘할 수 있게끔 제가 한번 열심히 케어해서 어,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많은, 하여튼 에프씨 트로킨즈 파이팅!
네. 네, 이거 유튜브, 유튜브 나가고 있거든요.
파이팅! 우리 오케이 얘기하시죠.
그 이제 시기가 또 오월이잖아요.
음. 오월은 저 어린이날이죠.
어린이날인데 그 유럽 축구가 이제 마무리되는 시점이에요.
<laughs> 그리고 어버이날도 있고요. 야, 막바지죠.
네, 드디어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결승전 대진이 완성됐습니다.
예. 음, 네네. 네.
레알 마드리드와 리버풀의 결승전.
네. 그, 그건 축하를, 축하해야 되고요. 펩 가르디올라는 제가 봤을 땐 잘라버려야 됩니다.
<laughs> 저 맨시티의 펩은 잘라버려야 됩니다. 이럴 수가 있습니까?
진짜. 그러니까 그 물론 사 강전이 양쪽에 뭐 맞대결이 있었지만 아무래도 좀 많이 언급이 되고 우리가 좀 얘기해 볼 만한 거리들이 많은 것은 맨체스터 시티와 레알 마드리드의 경기.
야, 이게 아이고. 음. 네네네네. 야, 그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우리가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어본다고 얘기하고 우승도 해본 팀이 우승하거든요.
네네. 네네.
맨시티가 뭐 리그에서는 우승했지만 지금 챔피언스 리그에 우승이 없어요.
네.
감독은 어쨌든 그 경험은 있지만 선수들도 그런 경험이 있는 선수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부분 부분. 네.
무조건 저는 맨시티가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 올라간다고 생각을 했는데 참 이게 하늘도 다 사 대 삼으로 이겼는데 그 사 대 삼도 있잖아요.
일 차전을 맨시티가 이겼음에도. 네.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전북현대나 울산현대 있잖아요. 항상 그 승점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막 뒤집어졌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그 뭐라 그러죠?
예.
그 승리 디엔에이? 뭐 그런 말 표현 있잖아요.
어, 디엔에이 있잖아요.
네.
그런 우승팀 그런 디 어, winning mentality, mentality 그런 게 있는데 맨시티 선수들은 얘네들은 제가 봤을 때는 감독도 그렇고 선수들도 정신을 못 차리는 거죠.
네. Winning, winning mentality. 네.
그러니까 일 차전에 이렇게 스코어가 나면 안 됐었어요.
네.
개인적으로 느끼는 거지만 사 대 삼. 또 레알 마드리드 홈구장 가서 후반전에
구십 분, 구십일 분에 연속골 때려먹고.
와,
그러니까 저는 뭐 맨시티가 안 좋다, 이것도 그거지만 레알 마드리드가 잘했다.
음, 잘했고 그 얘기할 수 있는 팀의 또 하나 중에 하나가 감독이죠.
네, 이렇게. 네, 안첼로티 감독. 그러니까 이 사람이 사실 얼마 전까지는 저, 정말 대단한 감독, 역대 최고 중에 한 명이라고 해도 뭐 손색이 없을 만한 감독이었는데 냉정하게 봤을 때 최근에 좀 내리막을 걸었던 게 사실이거든요.
야, <laughs> 응, 음. 피엘에도 있었지 않습니까? 에버튼?
첼시에 있었죠. 첼- 옛날에 첼시에 있었다가 레알 마드리드 갔다가 이탈리아의 나폴리에 있다가 그 애- 애매하게 해서 에버튼에 있다가 에버튼에서 초반에 좀 반짝하는 듯 했는데 잘 안 되고 거의 도망쳐 나오듯이 갑자기 나왔거든요, 레알로.
그리고 그다음에 최근에 한번 에버, 예? 갔다가 갔다가 에버튼? 그 했다가 예, 뭔가 어, 그걸 못, 못 올라갔어요. 음. 언, 언젠가 그냥 쑥 들어가, 들어가서 좀 아쉬웠는데 또 언제 또 레알 갔어요.
네네. 그래서 그 에버튼 팬들은 굉장히 또 싫어하는 인물 중에 한 명이에요.
아, 그러면 이십 회 이상 우승을 했고요.
네네.
챔스 삼 회. 야, 오, 응.
챔피언스리그 세 번 우승한 감독도 흔치 않은데 지금 결승에 또 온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대단한 겁니다.
네 번째 우승할지도 몰라요.
대단해요.
네 번 우승한 감독은 없는 걸로 아는 것 같은데 한 명 있나?
그러니까요. 없어요? 어, 누가 있어요?
네.
잘 모르겠죠.
그 옛날 사람 뭐. 네네.
아, 오 대 리그 우승까지 하면 대대, 대단하네요.
그러니까 오- 지금 이탈리아, 잉글랜드, 첼시에서 우승했죠.
응?
이탈리아 에이씨 밀란 시절에 우승했죠.
우승했고, 오호, 우와,
파리 생제르맹 우승했죠. 바이에른 뮌헨 우승했죠. 지금 레알 마드리드 우승하면서 다섯 개 나라에서 다 우승해본 감독은 아마 처음인 걸로.
어, 오 대 리그 우승.
네.
이야. 그리고 또 이번 시즌에 또 리그 우승.
이번 시즌 리그 우승. 그러니까 이거 그러면서 오 대 리그 우승이 완성이 된 거예요.
와, 대박스, 대박스.
근데 챔스 결승 올라갔다.
예.
이건 어떻게 뭐 부활했다고 봐야 됩니까?
야.
사실 일부 레알 팬들은 굉장히 비판하는 목소리도 많았거든요, 이번 시즌에.
음. 안첼로티 감독에 대한.
좀 그 안첼로티 감독하면 항상 그 떠오르는 이미지가 플랜 A는 잘 짜온다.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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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플랜 B?
하지만 좀 이렇게 유연성이 없다. 그리고 로테이션이 잘 없고 맨날 뛰키는 놈만 뛰키고.
아. 거기에선 제가 할 말은 있어요.
네.
지금 뭐 리버풀은 비야레알하고 뭐 얘기할 건 아니지만 리버풀이 왜 강력한 팀인지 그리고 또 우승을 할 수 있는 그런 팀이고 뭔가 어느 팀을 만나도 이 팀은 상대하기 껄끄럽다.
네네. 네네.
최고의 팀의 모습을 보여준다. 저는 그, 그것 중에 하나가 전 그거라고 생각해요. 안첼로티 감독도 지금 선수 기용을 뻔한 선수들이 한다고 그러잖아요.
네네네.
근데 뻔한 선수들이 그 역할을 다 해주면 저는 그게 문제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리버풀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잘하는 팀들은 포메이션의 어떤 변화를 그렇게 크, 크게 두지 않아요.
네네.
그렇게 갑니다, 그냥. 예.
하지만 또 반론하는 측에서는 현대 축구는 뭐 챔피언스리그, 뭐 에프에이컵 이제 여러 경기하기 때문에 로- 좀 체력도 안배를 해줘야 되고 그리고 좀 어린 선수도 키워야 되고 하는데 안첼로티는 그런 것이 없다.
음, 음, 음. 뭐 로테이션.
실제로 또 안첼로티 감독이 그렇게 해서 과거에 레알 시절에도 막 전반기까지는 이십 몇 경기 동안 비기지도 않고 연승을 빠바박 하다가 선수들이 이제 체력이 빠지니까 져서 리그 우승조차 못하던 적도 있었고, 그리고 그 유명한 사건들, 이스탄불의 기적 삼 대 영으로 전반 챔스 옛날에 에이씨 밀란 삼 대 영으로 이기고 있었는데 리버풀이 삼 대 삼 동점 만들어서 승부차기.
아, 음, 음. 괜찮았다가, 오, 하다가 후반기에, 아, 어, 뭐야? 그때가 이 안첼로티입니까? <laughs> 그래, 승부차기? 아, 그 감독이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짜오는 건 잘해요. 근데 갑자기 그게 뒤틀렸을 때 빨리 좀 뭐 전술 수정을 하든지 선수 교체를 해서 손을 봐줘야 되는데 넉넉히 있다는 거죠, 이 양반이.
음, 음, 어, 야, 참, 그, 어.
가끔 이제 그럴 때가 있는 거예요, 이 양반이. 그러니까 사람이 어떻게 좋은 점만 있겠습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승전에 올라왔다.
네, 대단한 거죠.
대단한 거네요.
그, 그래서 또 안첼로티 하면 가장 큰 장점으로 꼽히는 게 덕장이라고 불립니다.
예, 예, 음. 아, 선수들 하나로 모으는 거?
이 양반이 서- 성격이 좋아요.
<laughs> 좋게 생겼어요.
네, 넉, 부지만이 넉살이 좋고, 뭐 제가 만나보진 않았지만 농담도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예, 그렇죠. 음.
그러니까 선수들이 다들 좋아하는 감독이고, 보다 보면 그런 장면들이 많죠.
아,
막 골 넣고 막 신나면 와서 막 감독 때리고 막 잡고 흔들고 막 뒤에서 확 뭐 끌어안고 약간 친구처럼, 비록 나이는 좀 많아 보이지만 그런 면모가 많이 보이고, 그래서 이번에도 그런 얘기 있었다고 해요.
감독? 어, 어. 네네.
그 맨시티랑 어떻게든 지금 극적으로 연장전까지 가지 않았습니까?
음,
그래서 연장전 돌입하기 전에 실제로 팀 내에 뭐 벤제마라든지 모드리치, 뭐 크로스, 마르셀로 이런 베테랑들에게 야, 우리 어떡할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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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서로 소통.
물어봤대요. 네, 니네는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뭐, 뭐 공격적으로 할래?
오, 그거,
수비적으로 할래? 아니면 뭐 어떤 포인트가 있겠니?
음, 음,
이렇게 물어봐서 또 누군가는 무능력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감독이 지가 알아서 해야지 뭘 선수들한테 묻고.
음.
근데 어쨌든 최종 결정은 감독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선수들한테 여러 의견을 물어봐서 최종적인 결론은 자기가 내리고 어쨌든 결과 결승 진출한 건 이, 또 이게 이상한 팀이에요.
음. 만들었잖아요. 어, 어, 예. 이번 <laughs> 이상한 팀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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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셰리프.
조별리그에서도 그 셰리프라고 그 몰도바 리그, 몰도바 어딘지 아십니까? 저도 잘 몰라요.
뭐, 야, 몰도바 예전에 내가 경기했던 기억은 좀 있어요.
몰도바 리그 팀한테 져가지고 막 개망신 당하고, 그리고 십육 강에서도 그러니까 일 차전, 이 차전 중에 한 번은 졌는데 종합 스코어로 올라갔고, 첼시한테는 이 차전을 졌습니다.
졌어요? 야, 응? 예. 그걸, 그걸 뒤집었어요? 어?
그리고 이번에 사 강 맨시티한테도 일 차전 지고 이 차전 뒤집어서 올라가고.
사 강? 어?
그러니까 토너먼트에서 이 승 한 적이 없어요, 이번 시즌에.
아, 대단하다, 진짜. 음, 팔 강, 사 강전은 다 연장전 했습니까?
네네. 근데 어쨌든 안첼로티 감독도 안첼로티 감독이지만 이번 시즌 미친 거는 사실 벤제마가 미쳤습니다.
음, 음. 그, 그 깡패요 때문에요.
네. <laughs> 네.
벤지, 와, 아니,
저희가 뭐 벤제마에 대해서는 과거에 또 저희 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긴 한데 이번 시즌 진짜 모든 것에 통달한 듯이.
음, 야, 예, 미쳤어요.
근데 사실 한국 나이로 서른일곱이거든요.
아, 대단한 거예요.
아, 서른여섯.
그럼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골 결정력을 한번 지려버리잖아요.
네.
예?
동갑내기 메시는 좀 안 좋은데 이번 시즌에.
와,
다음 발롱도르는 저는 벤제마가 확정적이지 않나.
오, 어, 지금의 컨디션으로 보면, 예, 결승?
네. 지금 챔스 이번 시즌 챔피언스 리그에서만 열다섯 골인가 그래요.
결승전? 야, 내가 볼때 그리고, 그리고 요번에 어쨌든 결승전은 파리에서 하잖아요.
한, 한 시즌에. 네.
이게 느낌이 있잖아요. 꼭 뭔가 스토리가 있어야 되거든요. 만들어지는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결승 어쨌든 레알 마드리드 대 리버풀, 리버풀 대 레알 마드리드 하면서 예측
어, 어, 어. 이야, 요거 전 레알 마드리드 갑니다.
레알 마드리드.
어, 벤제마, 호드리고 갑니다.
이제 고향에서 호드리고 비니시우스.
예, 호드리고. 비니시우스.
네.
예. 그래서 어쨌든 안첼로티 당 감독의 그 능력을 잘 보여줬고 정말 패배도 하면서 그걸 뒤집는 이 팀의 저력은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네네. 뒤집고. 네네.
그러니까 안첼로티 감독이 얘기했던, 그리고 지금 최근에 어쨌든 K리그 안에서도 수원 삼성 있지 않습니까?
네.
이병문 감독이 완전 찐이에요.
어쨌든 뭐 이런 뜻이 아닐까 싶어요.
네. 어, 예. 예.
축구도 사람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분위기라는 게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분위기 필요하죠.
그 집안이 잘 돌아가려면 집안 이 구성원들끼리 관계가 좋아야 되는데 이 분위기를 잘 조성을 해준다는 거죠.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감독으로서는 분명히 그 팀이 정말 강한 팀도 있을 거고 뭐 중간 팀도 있을 거고 약 팀도 있잖아요. 감독이 선수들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지 못하면 거기서 문제 나올 수 있어요. 이게 내부에서 어떤 딴 데 적이 있는 게 아니에요. 내부에서 있는 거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확실하게 컨트롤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이 결승전에 올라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뭐 그 안에 들어가 보진 않아서 잘 모릅니다만 겉으로 보기에는 그 이번 그 사 강 이 차전도 보면 호드리고가 골을 넣어서 오 대 오 동점이 되는 순간 그 마르, 마르셀로랑 그 안첼로티랑 뭔가 귓속말을 서로 딱 거린단 말이죠.
음, 음, 네네. 음, 음, 예? 마르셀로, 아까 마르셀로 뭔가 <laughs> 그러니까 야, 참.
근데 이게 뭐 나쁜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그 좋은 팀 분위기를 좀 보여주는 장면이 아닌가.
어. 그렇죠.
사실 마르셀로가 이번 시즌 레알 마드리드 주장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주장인데 이번 시즌 경기에 한 이십 경기 내외, 그것도 대부분 교체로 나왔단 말이죠.
응.
그러면 또 이 선수 입장에서 삐지거나 할 수가 있어요.
음. 삐질 수 있죠.
그리고 특히나 주장인데 주장이 경기에 못 나오면 팀 분위기 좀 망가질 수 있고, 하지만 마르셀로 표정 보시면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너무 편안합니다.
예. 예. 화나죠. 팀을, 팀을 위한.
네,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를 어떻게 좀 잘 만들어내는 인물이 안첼로티가 아닌가.
예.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예, 김상래 기자가 안첼로티 감독 얘기할 때 덕장이라고 했잖아요.
네. 네네네네.
괜히 덕장이 아니에요.
네네.
그런 부분에서 이제 통달했기 때문에 선수들을 그만큼 케어할 수 있고 선수들도 믿고 경기장을 나갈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신뢰가 쌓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팀에 아무 문제가 없고 이렇게 결승전까지 올라갈 수 있었던 그런 원동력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예, 음, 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뭐 그냥 농담입니다만 뭐 좀 유럽 축구 보면서 좀 가장 개인적으로 이렇게 저- 마음에 정이 가는 감독이 안첼로티 감독.
음. <laughs> 푸근하죠. 좀.
왠지 어, 푸근하고 왠지 좀 친해지면 형님 형님 하면은 용돈도 좀 줄 것 같고, 왠지 아니 아니 <laughs> 아닙니다.
<laughs> 그렇죠. 예. 형님. <laughs> 미안해요. 야, 야, 내가 용돈을 좀 줘야 되는데 미안하다. <laughs> 네.
왠지 펩 과르디올라 이 양반은 친해져도 안 줄 것 같아요.
응. 아, 이게 좀, 아, 예.
그 막 뭔가 딱딱 계획적으로 월급 받으면 얼마는 와이프 주고 얼마는 투자하고 얼마는 적금 붓고 뭐 이렇게 딱딱 계획할 것 같은데, 안첼로티 형님은 주머니에서 좀 이렇게 맛있는 거 사, 맛있는 거 사 먹어라 할 것 같고, 왠지 지단 이런 사람은 너무 좀 슈퍼스타라서 친해지기 어려울 것 같고.
아, 예. 예. 여유가 있죠, 여유가 있죠. 예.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근데 진짜 레알 마드리드가 솔직히 저는 프리미어 리그잖아요. 여기에 대한 어떤 최근에 뭐 축구도 안 봤지만 또 이렇게 또 챔피언스 리그에서 결승까지 올라올 수 있게끔 만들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진짜 이건 대단한 겁니다.
네.
이거 이슈, 이슈예요, 이슈. 예? 어우.
그래서 우승은 누가 한다?
레알 마드리드 확실하게 안첼로티 감독과 뭐 선수들 그리고 벤제마 파리 태생
우승 요인은 벤제마. 벤제마 <laughs> 고향에서 힘낸다.
고향에서 끝내. 어, 지금 너무 잘하고 있잖아요. 벤제마를 누가 잡습니까? 어, 뭐 반데이크? 음, 음, 네네.
그리고 이, 이 팀, 이 두, 두 팀이 사 년 전에 이미 결승전을 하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됐죠 그때가?
그때 그 카리우스가 공 손으로 골키퍼, 골키퍼, 카리우스 골키퍼가 손으로 공 넘겨주려다가 벤제마가 앞에서 톡 끊어가지고.
레, 레알이 이겼습니까? 어, 카리우스. 어. 아, 그때 그거구나.
네, 네.
리버풀. 야, 걔는 근데 저 보니까는 해변가에서 막 여자들하고 같이 그 와이프인갑나?
그, 네. 왜냐면 얼굴이 잘생겼거든.
<laughs> 그러니까.
자, 사 년 전에는 레알이 이겼습니다. 삼 대 일로. 하지만 그때 리버풀과 지금 리버풀은 다르다.
음흠. 틀리다. 확실히 틀리죠.
카리우스 없고요.
어.
알리송 골키퍼 끝내주죠.
알리송 있죠. 예. 아, 끝내주죠.
그 다음에 그, 그때 미드필더가 결승전에 나왔던 미드필더가 조던 핸더슨, 제임스 밀너, 바이날둠이에요.
로버트슨. 음. 누구야? 핸더슨. 핸더슨. 오케이. 바이날둠. 네.
그때보다 지금이 훨씬 좋아졌다.
예. 바이날둠. 그다음에 여기 여기는 지금 어쨌든
알칸, 티아고 알칸타라.
알칸타라.
네. 그때보다 더 업그레이드 됐다 리버풀은.
음. 아, 같은 거 있어요.
하지만 레알은 그때 뛰던 크로스, <laughs> 모드리치, 카세미루가 그대로 있지만 그대로 있지만 네 살을 더 먹었다.
예, 그렇죠. 예. 모드리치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카세미로가. 네. 아, 나이 때문에.
모드리치 서른일곱, 여덟입니다.
이야, 근데 저는 그 한 경기는 충분히 그 정도는 저는 소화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네네. 네네.
지금의 이, 이 정도 경쟁력이라면 전 충분히 저는 레알 쪽을 갑니다.
네. 레알 쪽으로.
예, 전 레알. 저희 예?
레알이 이번 시즌 보세요. 꼭 한 경기 자빠지고 그 다음에 만회해서 했는데 결승전은 단판이에요.
그래, 그러니까 어. 다 <laughs> 아우, 짐 싸야 되는데 저는 분명히 안 잡아진다.
자빠지면 끝이에요. 네. 안 자빠진다.
저는 파리에서 레알 마드리드가 한 번 더 리버풀을 꺾고 우승을 한다.
알겠습니다. 한번 뭐 레알 갔으니까 저는 리버풀 해야죠.
리버풀입니까? <laughs> 어, 뭐 이건 뭐 저 예.
좀 더 젊은 팀이고 빠닥빠닥 뛸 수 있다.
아, 그거는 나도 인정해요.
네.
하지만 연륜과 신구의 조화가 좋죠.
연륜 무시 못한다. 네.
예, 어유 감독들의 또 지략 대결도 이거 볼만하네요.
네.
예.
감독도 젊어요.
아, 젊, 그러니까 신구 대결.
네.
어, 그렇게 가겠네요.
네.
예, 하지만 저는 레알 마드리드 우승합니다. 레알.
<laughs> 리버풀 가야죠 뭐.
어떻게 돼요? 리버풀. 음, 무조건 갑니까?
또 한쪽으로 쏠리면 재미없잖아요.
<laughs> 그렇죠. 저는 레알 마드리드 우승을 봤습니다.
네. 저는 리버풀 가겠습니다.
갑니까?
가겠습니다.
뭐 우리 내기 한번 해야죠.
이제 카리우스 없다. 무슨 얘기 아시죠? 이거 아직 시간 많이 남았거든요. 이거 오월 말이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결과 딱 나오는 순간 그 다음 촬영 때 뭐 차, 음료수, 차, 차.
네네. 오케이. 딱 냈고. 오케이, 음료수. 오케이, 오케이.
네.
차, 차에 만원 빵.
만원 <laughs> 현찰.
<laughs> 우리 현찰, 현찰 박치기.
계좌이체 안 돼요.
어, 뭐, 뭐.
뽑아서, 뽑아서.
<laughs> 계좌, 오케이, 계좌이체 없고 뽑아서 만 원.
네. 바로 이 카메라 앞에서 녹화 누르고 딱 전달하는 거.
여기서 딱. 어, 오케이, 오케이, 그래요.
오케이.
커피까지 사는 거죠?
네, 커피 사고 뭐 씹을 거리 하나.
오케이, 만 원짜리.
네.
알았습니다. 어, 좋아요. 원, 투, 쓰리, 넘버원이죠.
<laughs> 넘어가죠.
슈퍼 세이브 안첼로티 레알 마드리드 가자!